자, 이번 시간에는 농부의사로 잘 알려져 계시는 임동규 선생님, 여러분 잘들 아시죠? 연세대학교 세브란스에서 가정의학과 전문으로 활동을 하시다가 지금은 청진기 대신에 이제 그 호미와 곡괭이로 자연인이 되셨어요. 그 제 선배님이시더라고요. 연세인이 이제 자연인이 되신 아주 귀한 선생님이신데요. 자연치유의 맥을 아주 제대로 잡고 계시는 귀한 선생님이십니다. 이 책을 보시다 보면 어린아이부터 아주 어, 연장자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알기 쉽고 보기 쉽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풀어놓은 책이라 여러분들이 이 책 한 권을 보시면 여러분 건강에 상당히 유익을 얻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laughs> 어, 여기 보니까 보리밥이 그림이 있네요. 당뇨병에 웬 보리밥? <laughs> 여러분들 이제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많이 오해하고 계시는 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첫째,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라는 오해입니다. 물론 성, 설탕당은, 자당은 어, 당 수치를 올릴 수 있지만 식사 후에 먹느냐 과일을 또는 단독으로 먹느냐에 따라서 당 수치가 얼마든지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가 가장 많이 하는 오해 가운데 하나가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는 오해입니다. 두 번째, 가장 많이 하는 오해 가운데 하나가 당뇨병 환자는 보리밥을 먹어야 한다는 오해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 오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에 웬 보리밥? <laughs> 자, 의사들은 당뇨병 환자에게 보리밥을 먹어라, 그리고 또 운동을 많이 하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저혈당에 빠지면 사탕이나 꿀물을 먹으라고 주의를 줍니다. 지난달에도 한 여사님이 당뇨 환자분이 오셨는데 주머니가 불룩하세요. 보니까 저혈당증이 오면 인슐린 펌프를 달고 계시는데 저혈당이 오면 사탕을 먹으라 그랬다고 주머니에 사탕이 잔뜩 있는 것을 <laughs> 보았습니다. 그래서 당뇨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그런 지혜가 많이 필요하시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저혈당에 빠지면 사탕이나 꿀물을 먹으라고 주의를 줍니다. 그런데 이대로 따르면은 당뇨병이 심해질까요? 좋아질까요? 예, 더 심해지거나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합니다. 현재 시중에 판매되는 보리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거의 대부분이 흰쌀처럼 도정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보리는 소화가 빨라서 혈당이 빨리 오르고 배가 쉽게 꺼져서 또 다른 간식거리를 찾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당뇨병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아, 당뇨 환자는 보리밥을 먹어야 된다는 오해에 대해서 여러분들 올바른 인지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또 오해는 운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당뇨 환자에게 당 수치를 내릴 수 있다는 오해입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과격한 운동, 운동이 지나칠수록 저혈당에 잘 빠지게 됩니다. 그때마다 꿀물을 먹거나 다음 끼니 때 밥을 더 먹어야 하고, 그 결과 혈당은 계속 점점 점점 치솟아 오르고, 그러면 다시 인슐린이나 혈당약 용량이 늘어나게 되고, 다시 저혈당에 빠지면 사탕이나 꿀물을 마시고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이런 악순환을 종종 반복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당뇨 환자에 대한 오해, 그럼 어떤 식사법이 최고의 건강 밥상인지 이 부 보약보다 좋은 가장 완벽한 밥상은 이라는 제목의 이 부에서 그 비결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약보다 좋은 가장 완벽한 밥상은 과연 어떤 밥상일까요? 자, 여기 보니까 두 가지 종류의 쌀이 있습니다. 이쪽에 누리끼리 한 건 어떤 쌀일까요? 예, 이쪽에 하얗게 해서 여러분 입에 들어가면 사사사사사살 녹아지는 이건 무슨 쌀입니까? 네, 여러분들은 어떤 쌀을 드시면 되겠습니까? <laughs> 못내 마지못해 대답을 하시는데요. 자, 이제 머리로 인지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음식을 입으로 먹지 않고 머리로 먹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밥이 약보다 낫다는 우리말 속담이 있습니다. 도정기가 개발되기 전까지 밥은 모두 현미밖에 없었고, 그래서 도정기가 개발되기 전에 당뇨 환자분들의 발병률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습니다. 주로 채식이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의 밥이란 주로 현미를 뜻합니다. 그런데 현대에 와서는 이제 현미밥 채식이 좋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아무리 부인하고 싶어도 당뇨 환자에게 현미밥을 먹어보면 결론이 달라지는 결과를 보게 되죠. 문제는 이 밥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당뇨병에 걸리면 식이요법으로 식단을 개선할 생각을 하지는 않으시고 다들 어떻게 하냐면 인슐린 펌프를 달기도 하고 인슐린 인젝션 주사를 맞기도 하고 계속 약을 챙기고 수술에 투자하는 데 비해서 밥에 투자하고 그 밥을 바꾸면, 식단을 바꾸면 어, 인슐린 수치가 상승되지 않는 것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 밥의 가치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참 많은 환자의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제 암환자 요양원을 운영하면서 많은 환자들의 사례를 보았는데요. 특별히 이제 임동규 선생님이 보신 환자의 사례입니다. 저희 환자들의 사례와 상당히 비슷한데요. 한 환자의 사례를 보면 이십삼 년간 인슐린에 의존했고 당뇨병 후유증으로 수차례나 수술했던 당뇨병 환자가 불과 현미밥 채식을 한 지 삼 주 만에 인슐린을 완전히 끊었고, 우리 여기 장기로 계시는 우리 유 교수님이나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당뇨 환자 인슐린 그 주사를 하루에 네 번씩 맞던 분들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당 수치가 정상으로 와서 당뇨약을 끊지 않으면 저혈당으로 쇼크가 올 만한 상태가 되는 것을 저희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현미밥 채식을 한 지 무려 삼 주 만에 인슐린을 완전히 끊었고 얼마 안 있어서 중증 근무력증까지 해결하는, 어, 했, 했던 환자의 사례입니다. 여기서 임 선생님이 강조하는 현미밥 채식은 속 껍질이 그대로 살아있는 통곡식을 껍질채 먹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새 영양학에 또 새로운 사조가 들어왔는데 바로 macrobiotic이라는 새로운 사조입니다. 로우 푸드는 날 것만 날 것만 산음식 위주로 먹는 게 로우 푸드라면 macrobiotic은 현미밥이나 통밀이나 곡류처럼 그 껍질에 살아있는 영양소를 그대로 먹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쪽에서 로우 푸드는 센 것만 센 것만 먹어야 돼. 물론 효소가 파괴되지 않은 오십 도 이하의 음식을 먹는 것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완전히 생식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macrobiotic에서는 모든 음식은 다 익혀서 먹어야 돼. 화식만 화식만 주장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결론적으로 생식과 화식의 비율을 점차적으로 로우 푸드로 영양가가 살아있는 산음식 위주로 팔일일 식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생식 위주의 식단은 상당히 이 소화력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몸에 맞게 조율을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기 말씀하시는 것처럼 현미와 통밀, 호밀 이런 그 껍질째 살아있는 감자도 속껍질을 그대로 먹고 고구마나 포도, 사과, 배, 심지어 귤까지도 가급적 알맹이만 먹으래요? 목까지 먹으래요. 껍질째 먹을수록 훨씬 더 이롭다는 것입니다. 사실 과일의 껍질에, 채소의 껍질에 영양소가 다 살아있죠. 무도 껍질에 영양소가 두 배, 세 배 있는 거 아시죠? 예, 껍질이나 껍질 바로 아래에 파이토케미칼이나 각종 항산화 물질이나 섬유질이 다량 들어있어서 이런 섬유질이 여러분의 막힌 대장을 뚫어내고 여러분의 폐색돼 있던 모든 장기에 있는 그 독소들을 쩍쩍쩍쩍 흡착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해독하는 물질을 하는 아이들이 바로 이런 파이토케미칼이나 항산화 물질이나 섬유질과 같은 이런 성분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껍질째 먹고 싶은데 농약 때문에 망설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일이나 채소를 씻을 때 주로 밀가루나 또는 숯가루를 풀어서 씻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밀가루, 여기는 숯가루를 풀어서 씻어주시면 과일이나 채소 속에 있는 여러 가지 독소들을 이렇게 노폐물들을 이제 처리하실 수가 있고, 요새는 과일이나 채소 세척기가 많이 나오죠. 예, 그래서 이렇게 진동으로 해가지고 울트라바이오 이 이렇게 해서 그런 과일과 채소에 있는 그런 뭐 해충이나 여러 가지 요소들을 씻어내는 그런 기계들도 있어서 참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채식이라고 모두 다 건강한 음식은 아닙니다. 설탕, 흰쌀, 흰밀가루, 지난 시간에 <laughs> 배우신 것처럼 당뇨병에 웬 보리밥, 보리쌀, 흰소금, 정제식품과 껍질을 벗겨낸 과일은 물론 고기보다는 낫겠지만 사실은 치유 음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양소가 살아있는 산 음식을 먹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과일과 채소를 드시는데 거기에서 가장 좋은 성분들을 다 벗겨내는 것은 사실은 치유 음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영양학적으로 가장 완벽한 밥상은 무엇이다? 현미밥, 채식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당뇨병에 웬 보리밥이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됩니까? 예, 현미밥 채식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잘 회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